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클린마스터 손톱깎이 세트는 뛰어난 품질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부드럽고 깔끔한 손톱 관리를 도와줍니다. 가족 모두가 만족할 만한 제품이에요. 사 위입니다. 미스터그린 손톱깎이 세트는 손톱과 발톱을 깔끔하게 다듬어줍니다. 샤이너로 마무리하면 더욱 반짝여요. 깔끔하고 효과적이며 디테일한 마무리를 원하신다면 추천합니다. 삼 위입니다. 독일 브랜드 미스터그린의 엠알 일이일 손톱깎이는 우수한 절삭력과 조절 가능한 와이드 오프닝으로 편리함을 제공합니다. 품질이 뛰어나고 함께 제공되는 나노유리 파일도 유용해요. 추천합니다. 이 위입니다. MR GREEN 손톱깎이 세트는 뛰어난 절삭력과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손톱 관리가 편리합니다. 고품질 스테인리스 소재로 내구성도 뛰어나며 사용감이 뛰어나고 청결하게 관리할 수 있는 세트입니다. 일 위입니다. 독일 MR GREEN 미스터그린 손톱깎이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우수한 절삭력으로 손톱을 깔끔하게 잘라줍니다. 힘들이지 않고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.